리얼 리얼. 빨리 오이고 뭐고 다 쏟아 부으라고. 미친, 좋아.
다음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건 내 거지.
상자가 나오는데?
야, 줄까? 먹고 싶냐? 주지, 그럼.
다른 파티원이 낙찰받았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 경매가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리얼? 와, 5100만이야, 씨발. 똑같이 300씩 뜨는 거 아니야? 응.
내가 피레침 좀 땡기던데? 야, 이거 방어 다 가지고 가자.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방어 다 가지고 가자. 안 되겠다.
응.
어, 방어 싹 다 주고 가자, 그래, 여기.
못 겜, 그럼.
아니, 쪼를 다 부시면 되잖아. 방어를 싹 다 줘가지고.
아, 여기?
어,
나 잡아줄까, 그냥?
어, 니가 잡아주라.
그래.
작정하자. 피가 1400만이거든? 잡아주겠다는데?
이거 하나
장기, 그 상하차도 아니고.
와, 원래 이렇게 생겼어.
잡아줌.
뭐 상하차 정도 피라 그러면은 이해를 하겠거든?
기다려.
1400만을 잡겠다는데?
들어와라.
방어 0 준 다음에 공격 70 주고. 아, 65구나, 나는.
얘들아, 빨리.
뒤로 한번 쓰고, 이걸 먹고,
부시게?
기다려. 노랑줄을 먹고, 노랑줄을 또 먹고, 노랑줄을 또 먹고.
확실히. 한번 피 까이는 걸 볼까?
오,
아, 번함으로 올걸, 씨발.
수고했겠어.
어제 가능성 있어.
난 부실까 가서?
아, 아직 괜찮아.
안쓰럽단 말이지.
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제발. 존나 세. 제발, 궁병이니까, 씨발, 내가 이렇게 연막을 깔아놓으면 기분 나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건 얘기가 달라지지.
오, what the, what the hell?
내가 하나씩 암살해줄게.
아, 공중으로 자꾸 날아가잖아.
내 족같은 궁병 하나씩 없애줄게. 우와!
일단 쪼를 보시고 얘기를 해보자.
없지,
근데 앞에 있나?
무식한 방법을 할 수밖에 없겠군.
쪼를 하나 부셨거든.
두 마리 죽었어.
근데 나르공명 거의 다 잡아가는데? 기다려, 투발 거의 와. 투발았어, 투발았어, 투발았어.
엄마가 못 때린다.
현우한테 어그로 보내고.
아!
변태새끼. 만두랑 회복약이 나왔다.
<laughs>
담배 하나 피고 하자.
방어 점수 70점이면 신의 한 수였다, 진짜.
어?
쟤네가 어디 있는지
안 그랬으면 뼈도 못 추렸다, 진짜.
공격 점수 65점 준 것도 신의 한 수였다.
아! 아, 이 새끼 왜 1인공을 하는데?
짜새끼야, 뼈도 못 추렸지, 나한테. 날 피곤다.
미쳤냐?
어?
미쳤냐고.
바보야?
왜?
너 왜 나 바보야?
아니, 내가 죽이고 죽었어, 그랬어. 그래, 총 하나로 적공 즐긴 배웠어요. 아, 씨발.
와, 존나 아파.
오, 나이스 메르시.
미쳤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들어가자. 아, 여기 공 쓰면 완전 대박이겠다.
그니까. 마법이 있어?
안녕?
나이스.
너도 마찬가지였네. <laughs>
나이스.
수비 한번 이겼다. 지하 시키자. 시원한.
경공이 다 됐어. 채운다, 그럼.
현우 왔냐? 야, 근데 이 새끼 타임 어택 3분 30초야. 어. 예. 어. 우리 신성 못 딸 거면 나갈 거잖아. 신성 못 따면 리해야지. 포기하고. 야, 스킬 찍어. 다운 찍어. 기절 찍어. 난 탕 맞고 싶은 생각이 없으니까. 응. 아, 진짜?
어, 뭐야? 내 컴퓨터 왜 이래?
그럼 다운이 부족하지 않게 현우가 다운을 찍어야지.
그 다운 두 개밖에 없어.
두 개 쿨 몇 초인데?
두 개 쿨?
응.
18초에 18초.
충분하지, 그럼. 난 18초거든. 정 안 되면 내가 선풍도 찍고.
가냐?
가라.
간다.
리얼? 아, 뭐, 씨발 패턴 안 보여, 이거. 아, 나 이거 안 보이지? 잊고 있었다. 현우 개쩔어서 딜 못하는데? 별로 안 가. 맞을만한데?
아.
연막 여기 있어. 아, 바로 쫓아. 아, 조졌다. 죽는 거 아니야, 씨발? 죽였어. 씨발.
파티원이.
FPS 들어가 그냥. 세 번째 거 들어가라고. 아니,
저 새끼는 또 무슨 컨셉이냐?
누구?
저기 지역 채팅이.
왜?
존나 재미없는데.
한조 대기 중?
어?
한조 대기 중.
아니, 걔 말고. 저 소테이크. 아니, 소테이크.
아, 소테이크 짜 아까부터 저러고 있는데 존나 재미없던데.
어, <laughs> 진짜 존나 재미없어. 미간에 주름 잡힌다, 저 새끼 진짜. 가냐?
어?
가냐고. 무기가 박살났거든? 박살나기 전에 부술 수 있겠지? 미간에 주름 잡힐 정도로 재미없네, 씨. <laughs> 가냐, 지현, 이제?
가라. 아, 제발. 제발.
아니, 나 이거 깜빡했다, 진짜.
<laughs> 죽겠다, 씨발. 위가 줄을 잡혔다, 지금. 나 투집에서 10초 동안 아무것도 못했음. <laughs> 아, 탱님, 씨발, 머리 고정 좀요.
아니, 이거 씨발, 뭐, 어떻게 알아야 돼?
침착하게 뒤로 구르.
어?
아, 뭐야, 죽었어, 씨발. <laughs> 아니? 이어서 살아남는다. Yes.
사용할 수 없습니다.
No no. 너네가 죽어. 연막이 없. 아, 씨발. 저 잠깐 화장실 좀.
<laughs> 이거 뭐 이렇게 아프냐, 씨발. <laughs> 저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맞고 있었거든? 잠깐만. 아니, 잠깐만. 김지훈이 미간에 주름 잡힐 정도 재미가 없다고 했거든? 저 친구 반응이 있을까? 미간에 주름이 잡힐 정도 재미가 없다는데? <laughs> 그 예전에 헤헤거리던 사람 아디가 뭐냐는데? 출연 셔츠 헤헤가 미간에 주름 잡힐 정도로 재미없네 이러니까 별난 향기가 그 예전에 헤헤거리던 사람 아이디가 뭐였지 이러는데?
나 한 번 돌리고
아, 존나 웃기네 저 새끼. 저 새끼보다 김지훈이 웃기단 말이야. 재미가 없다는데? 잘못된 속성을 하여 서테이크가 분노한대. 지금 빨리 또 재미없다 그래.
어?
<laughs> 빨리 또 재미없다 그러라고.
네.
잘못된 속성을 하여 서테이크가 분노했대잖아. 빨리 재미없다 그러라고 또. 저 새끼 그만하게. 저 새끼 왜 저러냐 진짜. 가냐?
어?
가냐?
어.
아, 그 씨발 그 십자 그거 이 새끼 모르겠어. 어디로 떨어지는지.
손방향.
아니, 아이씨.
아, 이것도 들어오니까 보이잖아. 아, 제발. 침착하게 뒤로 보인다.
아니, 디구룩은 왜 또 사라진 거야?